네, 안녕하세요. 미쿡개미의 마흔 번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만약에 어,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시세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그 인베스팅닷컴에 가서 어, 우리가 필요한 시세를, 현재 시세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보통은 어, 단타 치시는 분들, 뭐 일, 이 분 간격으로 단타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해외 주식 실시간 시세를 신청해서, 이게 무료가 아니라 유료입니다. 그러니까 거래소별로 뭐 천오백 원, 미국 같은 경우는 천오백 원, 뭐 도쿄는 천 원, 뭐 베트남 같은 경우는 만 사천 원, 만 육천 원, 홍콩은 삼만 원, 뭐 중국은 만 사천 원, 이만 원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한 달마다 이렇게 월 사용료를 내야지 어, 우리가 흔히 보는 증권사의 실시간 차트를 볼 수 있는데, 어, 만약에 그 분 단위로 단타를 할 게 아니라 어, 며칠 간격을 두고 뭐 하루 이틀, 뭐 삼 일, 뭐 이 정도 아니면 일주일 간격을 두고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굳이 이렇게 실시간 시세를 뭐 신청해서 돈을 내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대신에 만약에 하루에 이렇게 차트가 삼 분봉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진다면 어느 위치가 아직 추세 중에 있는 거고 어느 위치에서 추세가 무너져 내렸는지 뭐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보통 저희들이 이렇게 이동평균선, 뭐 오 분봉, 십 분봉 여기 다 보이죠? 오 분봉, 십 분봉, 이십 분봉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줍니다. 어, 이런 걸 확인하고 나서 아, 이때 추세가 안 무너지고 회복되겠다, 아니면 이렇게 종가가 끝나겠다 싶으면 저희가 들어가는 것이겠죠. 어, 근데 이걸 증권사 화면이 아닌 인베스팅닷컴에서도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무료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와 함께 오늘은 인베스팅닷컴에서 이동평균선을 확인해서 뭐 투자하는 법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어제 핫했던 제이아이엘엘, 뭐 질이라고 하는 회사인데 어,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그냥 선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뭐 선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흔히 원하는 뭐 막대 봉 차트를 보시려면 뭐 이거, 이걸 눌러서 뭐 이렇게 변경을 하면 되죠. 하지만 이걸 눌러서 변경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동평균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도 쉽게 그냥 이런 차트를 보시거나 아니면 이런 차트를 보고 판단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저와 함께 만약 이동평균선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기 보시는 테크니컬 차트에 들어갑니다. 여기 테크니컬 차트에 들어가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로딩이 좀 걸리네요.
네, 이러한 화면을 볼 수 있죠. 뭐 아까랑 별반 다르지 않은데 어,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인디케이터 뭐 슬래시라고 적혀있는 이런 기호가 있는데 어, 이걸 클릭해주면 어, 어떠한 수치 뭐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저희는 이동평균선을 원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엠에이, 뭐 줄임말이죠. moving average에 대해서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증권사 차트랑 비슷하게 오 분봉, 십 분봉, 이십 분봉을 놓고 보기 때문에 세 번을 클릭해 줄게요. 자, 그렇게 클릭하고 나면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새로운 세 개가 생겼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어, 선은 하나밖에 없죠. 지금 다 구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걸 각각 오 분봉, 십 분봉, 이십 분봉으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포맷에 들어가셔서 어, 첫 번째는 오 분으로 하고 스타일을, 색깔을 아마 저한테는 익숙한 뭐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초록색 오 분봉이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 분봉을 그려볼게요. 십 분봉 같은 경우는 저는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파란색 십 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분봉. 뭐 이십 분봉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니까 이십 분봉은 황금색인 노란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좀 연하게 보이긴 하지만 뭐 어쨌든 간에, 와, 너무 크게 커졌다. 잠시만요. 왜 이렇게 커졌노? 어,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색깔이 이렇게 나타나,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각각 뭐 이렇게 봉을 볼 수 있는데 이거를 뭐 우리가 원하는 뭐 증권사처럼 막대 차트로 확인한다면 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뭐 지금은 그 일봉 차트에서 이동평균선을 보는 것이고, 어, 일봉 말고 저희가 뭐 오 분봉을 본다 싶으면 이렇게 오 분봉에서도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우리가 설정한 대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렇게 뭐 증권사 차트로 보면 훨씬 더 깔끔하고 뭐 돈을 내야겠지만 이렇게 훨씬 더 깔끔하고 뭐 분 단위로 단타하기엔 좋겠지만, 어, 나는 분 단위로 단타를 하지 않는다. 뭐 며칠 놔두고 뭐 일주일 정도 놔둔다. 다만 뭐 매수 매도할 때 실시간 시세를 보면서, 어, 그래도 그날 다 하루 당일에서는 조금 괜찮은 위치에서 잡고 싶다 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인베스팅닷컴에서 인디케이터 슬래시 그리고 moving average 클릭해서 세 개 눌러준 다음에 오 분봉, 십 분봉, 이십 분봉 이렇게 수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그날 당일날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무너지는지 아니면 그걸 추세를 따라서 올라가는지 확인한 다음에 매수랑 매도 시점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어, 그 무료로 이동평균선을 쓸 수 있는 뭐 인베스팅닷컴의 테크니컬 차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미국 주식 그까이 거 어, 여러분과 저가 모두 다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는 그날까지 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